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. 안녕하세요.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. 오늘은 여러분들과 야한 잡담을 할까 합니다. 제가 산부인과 진료를 보면서 성을 다루는 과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개인적인 성생활이나 또 성적 취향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파트너가 질에 그거 말고 다른 걸 자꾸 넣어서 못 빼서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 남자 파트너의 성적 흥분이나 호기심으로 질 안에 뭔가를 넣었는데 안 빼고 조금 위험한 행동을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 콘돔이 질 안에 들어가서 안 빠져서 오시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 아니겠죠? 황당사건 뭘까요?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거는요, 병뚜껑입니다. 질 안쪽에 병뚜껑이 몇 개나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몇 개가 들어가나 넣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빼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. 질이 생각보다는 깊은 터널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계속 넣으실수록 밀려서 계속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몇 개가 안 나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의외로 10개 이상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위생적으로 볼 때는 녹이 쓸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게 금속이기 때문에 위생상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. 되도록이면 이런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사실 음식을 넣는 경우가 제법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을 질 쪽에 넣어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제가 최근에는 되게 굉장히 신선한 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귤 통째로도 나온 적이 있는데요. 최근에는 귤을 까셔가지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넣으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제거를 했는데 정말 귤 껍질이 하얗게 정말 금방 깐 것 같은 그런 상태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도 이제 놀래서 그분은 바로 오셨던 것 같은데요. 그 외에도 바나나라든지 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제거하는 거는 이런 경우는 사실 많이 어렵진 않지만 금방 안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게 의외로요, 하루 이틀 며칠만 지나도요, 냄새가 엄청 올라옵니다. 음식이다 보니까 썩은 냄새가 막 올라와요. 그래서 바로 오세요. 네, 여러분 부끄럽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쨌든 내 몸이 더 소중한 거니까요. 바로 오셔서 제거를 하시고 소독 처치 받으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는 제가 좀 예전에 겪었던 일인데요. 소주잔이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소주잔이 또 한 개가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조금 몇 개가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 환자분은 소주잔을 바로 꺼내고 이제 그대로 제거하고 집에 가셨는데, 제가 아시는 선생님 환자분은 정말 이게 맥주잔이 안에서 깨졌어요. 그래서 유리가 다 박혀가지고 이거를 제거를 해드려야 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정말 위험하고, 이 질 쪽은 혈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날카로운 게 박혀 있으면 거기서 하나하나 다 출혈이 되기 때문에 지혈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정말 유리로 어떤 이물질을 삽입하시는 경우는 정말 말리고 싶어요. 네 번째로는 음식이긴 한데 약간 다른 게 달걀입니다. 달걀. 달걀을 껍질채 넣어가지고 안쪽에서 깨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런 경우는 사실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닭은 아니잖아요. 알을 낳는지 보시고 싶으신 건지 저도 잘 이해는 못하겠는데 달걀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그대로 빼드려요. 제가 산부인과 의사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껍질을 제발 벗겨주세요. 네, 껍질이 있는 상태에서 안에서 깨지면 그 껍질이 의외로 되게 날카로워요. 그래서 그 껍질이 깨진 상태에서 저희가 제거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. 조심해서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해야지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또 이 과정을 참아내고 다리를 벌리고 이걸 크게 열어가지고 빼내는 것도 너무 힘드시거든요. 그래서 달걀을 넣으실 때는 껍질은 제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의 생각이고요. 서로의 흥분과 만족을 위해서 하신다면 제가 말리는 입장은 아니지만 너무 큰 거 넣으시면 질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또 유리가 들어가서 깨지거나 달걀 껍질이 부스러져서 박히면 저희가 하나하나 빼야 되는데 저 정말 힘들고 환자분이 당연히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이런 건 하시면 안 됩니다. 성생활은 두 분 모두 친밀감을 정말 느끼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서로를 배려했으면 좋겠고요. 성이 범죄의 수단이 되거나 가학적인 행위로 변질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환자분들이 모두 행복한 성생활을 하시길 바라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